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최고 축복으로 살아갑시다. 아, 기도 제목 중에 제일 좋은 기도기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제목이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랬습니다. 자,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성삼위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 속에 계시고 구원받은 자와 동행하시겠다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확실한 눈에 보이는 증거를 주실 때까지 하늘 보좌에 앉으사 동시에 우리 속에 동시에 우리와 같이 계시겠다 말씀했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고 있어요. 근데 틀리게 자꾸 하면 신앙생활이 안 되어집니다. 뭘 자꾸만 달라고 하면, 아니 분명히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달라고 하면 이 곤란한 문제가 다가옵니다. 신앙생활에 많은 차이가 나게 되죠. 분명히 주님이 우리 속에 성령으로 와 계시는데 그 성령을 자꾸만 달라고 하면 뭔가가 와야 되겠죠. 그걸 보고 불건전 신비주의라고 말합니다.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뿌리도 뽑아야 되고, 아무리 뽑아, 뿌리 뽑아 본들 일이 잘 안 되고, 밥도 먹, 먹기 힘들고, 불신자 다 먹는 밥도 잘 못 먹게 되고, 사업하기만 하면 망하게 되고, 왜냐 자꾸 응? 와 있는데 불구하고 다른 걸 부르니까. 신앙은 처음 배우기를 잘 배워야 됩니다. 성경은 어마어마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실, 성령이 늘 나와 함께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고 성령이 내 속에 계시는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내 속에 계신 성령은 빼앗아 갈 자가 없기 때문에 완전합니다. 내가 아무리 모자라도 구원받았습니다. 왜냐? 능력의 주님이 내 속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성령 인도받는 걸 보고 신앙생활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맞냐 저게 맞냐가 없어요. 성령의 인도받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어떻게 되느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아는 게 뭡니까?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알아야 됩니까? 성령이 나와 같이 계실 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하늘 보좌 앉으신 주님을 알게 됩니다. 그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래서 그 뒤에 나타난 결과들은 뭐 이렇게 나타나고 저렇게도 나타납니다. 우리는 결과만 붙잡고 자꾸 얘기합니다. 우리 결과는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사람 따라서 여러분이 받아야 되는 축복의 내용이 다르고 제가 받아야 되는 내용이 다릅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은 각각 사람마다 알맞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근본 그대로 계십니다. 너무 뭘 모르니까 뭐 자꾸만 달라고 하면서 고함 지릅니다. 와 있는데 자꾸 고함 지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본 성령이 내 속에 계시고 나와 동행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자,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요한복음 일 장으로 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정말로 믿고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받으면 살게 됩니다. 왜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누가요? 하나님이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맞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바로 믿을 때 큰 능력이 임하게 되고 말씀 자체가 여러분을 계속 인도합니다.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를 계속 세우는 역사가 벌어져요. 왜냐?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말씀 받아야 됩니다. 이 말씀은 창조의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에게 창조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멸망 받아야 되고 지옥 가, 가야 마땅할 사람이 구원에 이르렀으니까 이 창조의 능력이 시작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 계속 망하다가 지옥 가서 영원히 죽어야 되는데 창조의 문이 열려졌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 받았습니까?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은 굉장히 전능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말씀은 능력의 말씀으로 살아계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합니다. 오늘 말씀 받으시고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그는 예수님 말합니다.
석가 이후의 사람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사람들 모릅니다. 사람의 몸을 입기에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시대적으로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뭐 석가 이후에 왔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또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받으사, 이 말은 역사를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말은 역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 말하죠. 삼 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뭐가 있었으니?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요? 빛이라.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뭡니까? 빛이 임하는 겁니다. 그냥 빛이 아니고 생명의 빛이 임했다. 어? 영생의 빛이 임했다. 지금 모르는 사람은 하늘 날아가면 완전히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원이 하나 있다면 어, 여러분이 오 분만 지옥 구경시키면 절대로 다른 짓 안 할 건데, 응? 여러분은 한 오 분만 지옥 구경시키고 천국을 일 분만 구경시켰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은혜 받거나 전도만 할 건데 자꾸만 다른 것 봐서 그래요. 정말 지옥 봤다. 지옥 구경을 오 분만 구경시켰다. 막 생명 걸고 전도할 건데, 왜냐 지옥 안 가야 되니까 영적 세계 천국 오 분만 봤다. 완전히 눈이 열려서 생명 걸고 전도할 건데 영접했다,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닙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요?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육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이 뭐요? 요한이라. 이 요한은 빛이 아닙니다. 팔 절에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이 얼마만큼 축복받았느냐? 여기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간단해요. 구원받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속에 계십니다.
언제 떠나갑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일 절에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럼 신앙생활 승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 맞습니까? 성령 인도만 받으면 모든 문제 해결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성령이 내 속에 계신다는 말, 예수 생명, 그 다음에 내가 성령의 인도받는다는 말, 예수 능력. 그럼 성령의 충만함이 뭐냐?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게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일일이 모든 사업을 모든 것을 인도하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걸 보고 이 성령의 충만입니다. 왜냐? 이미 성령이 내 속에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를 보고 뭐라고 하느냐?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 기도할 때만 알아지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결혼도 해야 됩니다. 근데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결혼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 뭡니까? 불신 세력의 운명이 딱 정해져 있어요. 어, 점쟁이 무조건 욕할 게 아니고 점쟁이들은 이 불신자들의 운명을 알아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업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업은 하되 사업하기 이전에 뭡니까? 구원받아야 되는 겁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비밀을 참 못 알아듣는 것이 이 사람에게 선행하기 전에 이 사람이 구원받아야 돼요. 내가 구원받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구원받아야 이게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소속이 하나님 안에 있어야 일이 되는 거죠. 하나님 밖에서는 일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분이 십사 년 동안을 교도소 가서 전도했대요. 얼마나 열심히 전도했든지 자기 돈 막 들여가면서 죄수들 위해서 빵도 사가고 먹을 것 사가고 다 썼어요. 이 죄수들에게 너무너무 감동을 많이 줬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죄수들이 목사님만 나타나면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왜냐? 도와주니까. 어떤 죄수를 아들 삼았어요. 아들. 나와가지고 아버지 하면서 찾아오고 교회도 찾아오고 또 전도도 하고 그랬어요. 이 죄수가 얼마나 감사한지, 이 목사님이 일을 얼마나 많이 했든지 집안에는 경찰서, 교도소로부터 받은 감사패가 꽉 들어찼답니다. 십사 년 동안 거의 평생을 죄수들 도와주는 이 일을 한 겁니다.
아들로 삼은 이 죄수가 나와가지고 아버지를 찾아오더니 어느 날 목사님이 사모님과 태국에 갔어요. 놀러 갔는데 태국 간 걸 알고 죄수가 스타킹 뒤집어 쓰고 친구 데리고 와서 목사 딸 둘을 강간한 겁니다. 목사 딸이 너무 놀래가지고 정신 돌았어요. 나중에 잡혔습니다. 저는 압니다. 이 목사님은 사랑으로 구제 사역했어요. 돈도 많이 쓰고 전도도 해줬는데 다 해주는데 그 죄수 청년 가슴에 그리스도를 못 심었다 이 말입니다. 말을 못 알아듣는 거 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구제 선행만 했어요. 그래가지고는 일이 안 되는 겁니다. 뭐 구제 선행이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구제 선행은 응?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하는 것이고 누구나 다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정상적인 신앙이라면 교회 사명은 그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먼저 구원받아야 돼요. 목사가 당하는 겁니다. 결국 복음 안 전하면 여러분이 당하는 겁니다. 분명히 성경은 농담으로 보면 안 됩니다. 성경 하나님 말씀이고 성경에는 분명히 성령, 사단이 있음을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해봤자 안 되는 겁니다. 이 청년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사단이 발작시키는 거죠. 사람이 사람 죽일 때 그냥 죽이는 줄 아십니까? 취미 삼아 사람 죽인 줄 아십니까? 벌써 사단이 발악을 해야 죽이는 거예요. 지그시 웃으면서 찔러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윤리가 모자라서 그렇습니까? 구제가 모자라서 그렇습니까? 이 사회가 자꾸 어두운 건 모르니, 모르니까 대학 교수들 또 정치하는 분들, 학자들이 너무 모르니까 아무리 아무리 해봤자 안 됩니다. 왜냐, 사단의 역사를 모른다 이 말입니다. 흑암 세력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구원받았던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 영접했다는 말은 여러분 속에 누가 성령이 임하셨다. 하나님 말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거지가 예수 영접하면 성령께서 거지 살릴 힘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전 세계가 지금 예수 운동하지 않고 전부 다른 운동하고 있어요. 완전히 망해야 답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이 뭡니까? 주님이 나와 완전히 함께 하신다. 이걸 깨닫는 겁니다.
왜 못 깨닫느냐? 오늘 성경에 나왔잖아요. 다른 것 자꾸 쳐다보니까, 세상 쳐다보니까 그렇죠. 세상에 빠져 범죄 가운데 빠지니까 다른 것이 오라고 하니까 어? 네가 못 받는 것 아니냐 그 말이요. 에베소 오 장 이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사람 말 못 알아듣는 것처럼 답답한 거 없어요. 그래놓고는 자기는 자꾸만 안 된다고 버팁니다. 안 되면서도 결국 버티면 죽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하나님 만나는 게 가장 먼저, 하나님 누리는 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사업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게 구원이죠. 이게 첫 번째고, 하나님 누리는 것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구제해야 돼요. 구제는 세상 사람들 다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진짜 만나는 첫 번째, 그 하나님 누리는 두 번째 기도죠. 그 다음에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오른손이 하는 것 왼손이 모르도록 구제해야 됩니다. 미안하지만 뭐 구제하려고 막 떠드는 건 구제가 아니에요. 다른 운동이죠. 자기를 막 나타내는 것 아닙니까? 우리 봐라, 우리를 구제한다. 너희들은 뭐하냐 이 말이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오른손이 한 것 왼손이 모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차원이 그런 차원 가지고 있으니까 성경을 이해 못하는 거 죽는 겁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말은 얼마나 큰 축복받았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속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이 계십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누구 인도만 받으면 됩니까? 성령의 인도만 받으면 돼요. 교회의 제일 높은 수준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 받는 겁니다. 자, 당회가 제일 높은 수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날마다 성령의 인도 받는 겁니다. 그럼 재직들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성령의 인도 받는 거예요. 모자라는 목사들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령의 인도 받으면 됩니다. 그것보다 더 높은 수준이 없어요. 성령의 인도는 곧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우리는 모자라서 우리 인도 받으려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자꾸만 다른 것 같아요. 그리스도는 대강 얘기하고 왜 대강 얘기하느냐? 알아야지요. 모르니까 예수님을 뭐 대충만 알고 있으니까 말하려고 하니까 모르겠고, 전 세계가 왜 흔들립니까? 그리스도 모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말해야 됩니다. 그래야 응답 받습니다. 정말입니다. 여기에 이 의가 있는 사람은 고생이 많을 겁니다. 고생이라고 하는 것 빨리 빠져나와야지. 계속 버티면 죽어요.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우리 구주가 되시며 사단의 모든 세력을 꺾으셨으며 저주의 세력을 꺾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을 자에겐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 얻을 우리에겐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맞습니까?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저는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 충만 받아서 세상을 정복하는 능력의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주를 다스린 주님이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비밀 누리는 축복의 문을 열어 주셔서 이 민족이 자꾸만 흑암 가운데 빠져들고 전 세계가 흑암 가운데 빠져들고 있습니다. 지식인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고 정치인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교회마저 다른 소리 한다면 하나님 어떻게 이 세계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와 같이 동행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축복 받아서 사업도 세상도 가정도 살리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